시즌 전에 기대했던 하고 계산에 다 선수별로 두셨을 텐데 기대 이상으로 가장 잘하는 선수는 송승기였다. 아, 역시.
아, 송승기 잘했구나.
예.
사실은 저희가 최원태 FA를 할 때 고민이 많았거든요.
음, 음,
이 검증된 선발 투수를 잡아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.
네네네.
근데 그렇게 되면 제가 볼 때 송승기가 기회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최원태가 있으면.
음,
근데 감독님한테 말씀드리고 감독님이 데이터 수치 다 보시고 나더니 송승기 정도면 할 수 있다.
음, 음,
내가 만들 수 있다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너무 감사했는데 실제로 송승기 선수가 5선발로서 10승을 해줬으니까.
음,
어마어마했죠.
올 시즌 송승기 선수는 5선발로 11승을 했지만 내용을 보면은 한 15승 이상을 하는 5선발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5선발인데 1선발다운 활약을 했다라고 저는 평가를 해요.
음.
그러니까 팀이 연패에 있을 때 승기가 그 연패를 끊어주는 경우도 많았고, 또 외국인과 맞붙어서 그 경기에서 이겨주고.